네, 안녕하세요. 자취하는 섹시한 남자 자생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자취방 인테리어 1탄으로 비키니 옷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최근에 이제 응팔에서도 비키니 옷장이 되게 화제가 많이 되었었는데 이 비키니 옷장을 한번 제 친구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키니! 비키니!
오, 내가 비키니 없다.
그냥 옷장이네요.
먼저 옷장의 뼈대를 구성하는 폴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폴을 연결해주는 이음 플라스틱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옷장을 만들고서 옷장에다가 덮는 그런 천인 것 같은데 재질이 약간 부직포 느낌이 나요.
그게 아마 비키니가 아닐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옷걸이를 주셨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고 만든 이 설명서까지 이제 하나 세트로 이렇게 담겨 있네요.
비키니는 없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밑단을 만들어야 돼. 밑단을 이제 잘 만들어야지 이게 안 무너져. 한번 밑단을 만들어 보자.
밑에 제일 먼저 오는 게
이거다, 이거다.
못이야?
이거를
장례식 때 입는 거 아니야 이거?
1번과 2번을 이걸로 연결을. 비슷해 보이지? 하고 이제 이거를 3번 이랑 연결을 하고
에반게리온 어깨처럼 생겼네.
반대쪽도
길이가 안 맞는 것 같아.
뭐지?
길이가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옷장이 제대로 만들어질지는 굉장히 의문이네요.
아니야, 맞아.
일단
이게 좀 휘어 보여서 그런 것 같아. 3번 천.
못이 300.
뭐지?
여러분 돈이 좀 많다면 비키니 옷장보다 그냥 옷장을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찢는 건가?
아마도 이쪽 잠시만요. 한번 찢었다가 안 돌려주면 이제 옷장은 고사하고 비키니 형상조차 못 만들 거라고.
남자답게 한번 뜯읍시다.
내 생각엔 이거 뜯으면 끝날 것 같아. 아이고 이거 뜯는 게 아니라 여러분 비키니 옷장 만들 때 주의할 점은 뜯는 게 아니라 이 사이에 구멍이 있거든요.
아. 이 구멍 사이로 이 포를 끼워 넣으면 돼요.
그리고
아, 시작 5분 만에 끝날 뻔했네.
<laughs>
게스트 모셔와놓고 5분 만에 끝내려고 했냐?
맞는 것 같아. 오.
괜찮은데? 그러고 보니까 좀 괜찮네.
합체.
어릴 때 합체놀이 많이 했죠. 지금은 더 많이 하고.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laughs> 밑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하고 이제 이런 밑단을 이제 비슷한 모양인데 여러 개를 만들어 줘야 돼요. 이게 밑에 이게 튀어나와야 돼. 그래서 이것도 오른쪽도 이제 튀어나오게 꽂아야 돼.
제 생각에는 제가 잘못했군요.
그래서 방향이 틀린 것 같아. 방향이 이 길쭉한 게 아래로 가야 돼.
핫! 핫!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 구멍이 너무 <laughs> 아닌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구멍이 3개 있어.
구멍 세 개지?
3개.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걸 안 넣어.
자, <laughs> 이렇게 이제 밑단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만들어서 이제 쌓아 올리면 되는데, 좀 다른 게 맨 아래는 긴 게 들어갔고, 이제 그 위부터는 이제 좀 짧은 걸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비키니 옷장의 첫 번째 단점은 만드는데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정말 시끄럽군요. 이것이다. 위에도 해야 되고
이젠 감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감으로. 어허! 아! 시끄럽다고! 11시가 넘어간다고 이제.
이렇게 끼면 들어갈라나?
너부터 더.
안 들어? 된다, 된다. 떨어질 뻔했는데 떨어졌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키니 옷장은 굉장히 시끄러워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시끄러워요.
들어간다?
먼저 들어가? 따라 들어간다.
응, 됐다. 뭐라?
간다!
오케이. 됐고, 이렇게 완성이 되고,
뭐야 이거? 해먹이야?
일단 이거 탁자를 치우고 이제 다시 진행을 할게요. 이게 저희가 안 보여가지고 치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좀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탁자를 치웠으니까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길 계속 할까요?
이거 꽂는 거 이어서 꽂자.
그럼 다시 시작해 봅시다.
야, 근데 이게 1번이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니까 짧은 거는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3번이다, 3번.
마지막 층에서는 3번이 제일 길쭉한 게 와야 돼요.
3번.
생각보다 꽤 커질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1번은 위로.
괜찮은 비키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단한 비키니를 만들어야지.
어느새 크고 아름다워졌군.
오케이. 하고 마지막 하나를 여기 위에다가 걸쳐야 돼.
내 생각에 그 조금만 더 끼우, 이거 조금만 더 넣으면 되지 않을까?
이거
오케이.
하고 last one.
이 아주 이상한 막대 같은 거를 제 생각엔 여자분이 만들기가 불편할 것 같아요.
오케이. 이게 그거네. 옷걸이 딱 거는 거.
비키니 옷장을 사용하는 여성분의 경우에는 남자친구한테 방에 불러서 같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집에 가져가야 되는데 정말 큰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등에 지고 가면 되겠다. 이 추운 날씨에 이거를 묶어야 될 것 같아.
제 생각엔 곧 대선이 다가오는데 여기서 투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옷장으로 쓰지 말고요.
빨리 묶어 이거.
묶어야 돼? 끈 비키니구나.
끈이 중요하지. 벗겨지니까.
벗기는 법도 모르면서.
이거를 여기다 한번 꽂아야 돼.
Primary
응. Primary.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한 번만.
한 번만
Primary. <laughs>
편집해주시면
네, 빨리 만들자.
그러면
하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요. 여기서 쑤셔놓으면 돼.
되게 빨리 만든다.
한번 털어주고 이렇게 반대로.
내 생각엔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이걸 여러 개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다 됐나?
다 됐어?
한번 열어볼까?
여러분 투표하세요.
오, 괜찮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비키니가 아니 비키니 옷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엔 이거 하면서 마지막에 투표 딱 찍으면 사람 인자 모양 나오면서 선거 캠페인으로 끝내면 아주 적절할 것 같아. 옷장 만드는 거 말고 간이형 선거 캠프 만드는 거.
여러분 투표하세요. 자, 오늘 이렇게 괜찮은 비키니 옷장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되게 만들기도 간편하고 그리고 분해하기도 되게 편리한 그런 실용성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방에 옷장 없으신 분들 비키니 옷장 하나 사서 만들어서 방에 두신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출연했는데 소감 한마디?
일단 만드는데 쉽진 않고요. 예, 만드는 도중에 바보가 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색상은 이뻐요.
소감 잘 들었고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